부천광림교회 아버님 어머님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그동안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잘 뵙지 못하는 가운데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꽃도 달아드리고 따뜻한 음식으로 대접하고 싶은데 코로나 상황으로 그렇게 해드리지 못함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자녀들을 낳으시고 길러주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의인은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여 여호와의 정직하심을 나타내리로다 하셨습니다. 올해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은혜 가운데 건강하셔서 내년 어버이 주일 기쁨의 잔치에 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자녀들을 위하여 헌신하느라 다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사명도 잘 감당하여 이제는 하늘나라의 상급도 많이 쌓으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을 위한 기도도 쉬지 마시고 살아생전 후손들을 위한 기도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것을 보시는 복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평생에 이 나라의 복을 보며 자식의 자식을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이한배 목사가 우리 어머님 또 아버지들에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